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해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우리들, 세상의 골리앗을 뒤로하고 주님을 향하여 그 골리앗을 가슴에 안고 나왔습니다. 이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드린 섬김의 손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도록 인도하시고 물질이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이 멕시코 땅에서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심으로 우리가 경제활동을 하고 사회활동을 하고 아버지 또한 신앙 생활을 하고 하는데 어려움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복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귀한 물질 사용될 때 주님의 이름이 드높여지고 아버지 하나님의 생명을 살리는 데 사용되도록 우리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강당 꽃꽂이로, 식당 봉사로, 주차장 봉사로, 셔틀 차량 운행으로, 또 가정과 사업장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보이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수많은 분들 하늘의 복으로 채워주시옵고 이 땅에서 늘 넉넉하게 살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 인사 나누기 운동하고 있는데 서로 인사를 잘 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새로 오신 분들 있으면 잘 또 이렇게 해주고 해서 박수도 쳐주고 또 하고 이렇게 해야 되고, 아름다운 샬롬 스마일을 또 앞사람, 옆사람, 뒷사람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교회 이렇게 방문해 주신 귀한 분들 있습니다. 아, 우리 마르타, 멕시카나인데 마르타 어머니가 오셨고, 그 다음에 우리 박지원 성도님, 또 윤석홍 성도님 이렇게 우리 교회 방문해 주셨어요. 한번 일어나 보실까요? 예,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라시아스. 예, 다음 주일은 우리 안경숙 어, 선교사님 간증 집회가 있게 되는데요. 안경숙 선교사님은 에이엑스국에서 선교사 활동을 하고 있어요. 아, 참 은혜가 되겠고, 이분이 여자분인데 남편께서는 아, 순교를 하시, 하셨어요. 아, 그래서 우리 집회 중간에 그런 고백들이 있겠지만 아, 좀 은혜의 시간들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많은 은혜의 시간이 있길 바라겠고, 아, 또 정기 당회가 오늘 아, 오후 찬양 예배 후에 목양실에서 아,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천십일 년 일월부터 성경을 개역 개정판으로 사용하려고 해요. 그래서 신청서가 있으니까 여러분 신청을 하시고, 아, 하시면 어, 이 기록되어 있는 가격의 이십 퍼센트 어, 디씨에서 드리겠고요. 어, 저기는 한국 돈으로 되어 있으니까 만약에 사만 오천 원이면 한국 돈으로, 아, 우리 페소로는 사백오십 원이 되겠어요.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청을 해주시면 공동 구매해서 한국에서 여기까지 가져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평신도 제자학교 개강하는데 새가족 성경 공부는 다음 주일부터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예, 보시고 신청해 주시고 제자훈련 일 단계 아, 이미 아, 이제 시작이 돼 오늘 오후에 아, 네 시에 또 오리엔테이션 있게 되는데요. 예, 오늘까지 신청을 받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제자훈련 이 단계 이미 시작돼서 오리엔테이션 끝났는데 이번 주일까지 신청하신 분들 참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이들 훈련받는데 동참하시기 바라고요. 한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매우 소중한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여러분들 되면 되겠고요. 골프 동호회 주최 시월 정기대회가 시월 이일 토요일에 있게 되는데 꼬랄 골프 리조트에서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티오프 한다고 합니다. 골프를 통해서 아름다운 교제 나누시기를 바라겠고요. 결혼이 있습니다. 신랑 이정훈 군과 신부 하양경 양 결혼식이 시월 이일 오후 네 시 부산에서 있게 이번 주 토요일 날 있는데 이분들이 돌아와서 시월 구일에 피로연을 열 것 같아요. 많이 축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추석이 지났는데 여러분 송편을 못 드신 분들 있는 것 같아서 오늘 교회가 떡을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못 드신 분들, 아, 고향의 맛이 이거구나 많이 느끼시기 바라고. 시월 봉사위원 나갑니다. 한 주간 기도하시고 한 달간 열심히 봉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시겠습니다. 예, 우리 또 세상으로 나가. 세상에는 골리앗들이 많이 있는데 또 믿음으로 우리가 이겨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다 함께 공동체 고백문 고백하고 아, 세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또한 세상으로 보냄받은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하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매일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배 공동체가 됩시다. 둘, 우리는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랑으로 사람을 소중히 여기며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생명 공동체가 됩시다. 셋, 우리는 그리스도를 소망함으로 세상을 향한 선교와 구제, 봉사를 통해 이 멕시코 땅의 소망 공동체가 됩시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소망, 사랑으로 세상을 향한 축복의 통로인 한인신앙 공동체가 됩시다. 아멘. 옆 사람 축복해 주십시다. 골리앗을 이기세요. 믿음으로 나가세요. 순종하세요. 그래서 너 어디 가든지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너 어디 가든지 순종하라. 너 어디 있든지 충성하라. 주 너의 하나님 왕 되신 주 영원히 주님만 사랑. 다시 한번 찬양. 너 어디 가든지 너 어디 가 전도하라 전도하라. 너 어디 있든지 기도하라. 주 너의 하나님 왕 되신 주 영원히 주님만 사랑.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너 어디 가든지 옆 사람 손을 붙잡고 사랑하라 사랑하라. 너 어디 있든지 평안하라. 주 너의 하나님 왕 되신 주 영원히 주님만 사랑하라. 지금은 교회의 머리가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보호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도 세상의 골리앗을 믿음으로 이기고 늘 승리하기를 소원하는 여기 계신 주의 백성들과 저들의 가정과 생업과 자녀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이고 이뻐라.